맑은 양평 하늘 아래 위치한 오늘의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집은 양서면 작은 단지 안에 있는 모던한 신축주택입니다. 경사가 일부 있으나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전혀 불편함이 없는 진입로입니다. 마을 전체가 아스콘으로 잘 포장되어 있으며 주택이 상단에 위치하여 보다 더 멀리 조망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주차는 세대까지도 가능하며 담벼락은 벽돌로 마감하여 고강토나 석축보다 더욱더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본 주택은 토지가 네모 반듯하며 주택을 토지 안쪽으로 자리잡아 더욱더 넓은 마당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대지 백오십 평, 건평 사십이 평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. 동향을 바라보는 본 주택은 이중창을 적용하여 단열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마당 한켠에는 텃밭이 있으며 원하시는 식물을 재배하기에 좋은 사이즈입니다. 디딤석으로 바닥을 마감한 곳은 파고라를 두어 바베큐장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부 보시겠습니다. 전실은 화이트톤 신발장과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전반적으로 화이트톤의 실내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천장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으며 넓은 창으로 햇빛이 쏟아지는 거실입니다.
남색으로 포인트를 준 주방은 상부장도 설치되어 있으며 수납에 용이합니다. 거실과 일체형으로 거실, 주방 모두 넓은 개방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주방 한켠에는 다용도 공간이 있으며 아치형 통로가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일 층 화장실은 벽과 일체형 문으로 재밌는 포인트를 주었으며 심플한 화장실을 설치하였습니다. 일 층은 마스터룸이 자리 잡고 있으며 드레스룸, 욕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 층 보시겠습니다. 멀바우 소재의 짙은 계단과 그레이톤의 벽 마감으로 본 주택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간살로 안전하면서도 개방감 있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며 이 층은 방 두 개와 테라스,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도 드레스룸 공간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쪽으로는 작은 테라스 공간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방은 그린 컬러 벽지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자녀방이나 서재로 쓰시기에 좋아 보입니다. 이 층 테라스 공간은 포치 형식으로 비나 눈이 와도 자연을 편하게 느끼실 수 있는 나만의 휴식 공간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. 차량 접근이 편리하며 네모 반듯한 토지 위에 넓은 마당을 가진 오늘의 집. 모던하고 신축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양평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